먼저 이번 COVID-19이 일반적인 위기 상황과 다른 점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대개 위기 상황에서 경제가 회복되는 모습을 V-shape다 또는 U-shape다, L-shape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하는데요. V-shape이라고 하는 것은 V자 모양으로 그야말로 급격하게 영향을 받고 부정적인 영향을 받아서 생산이라든지 소비가 떨어지지만 굉장히 빠른 속도로 다시 원래의 모습을 회복하고 그 V자 부분을 지우고 그래프를 이동시키면 마치 그냥 하나의 연결선처럼 다시 원래의 기울기를 가져가는 형태의 위기를 말합니다. U-shape라고 하는 것은 V-shape보다는 저점으로 떨어진 다음에 상당 부분 이 저점에서 유사한 정도로 유지되다가 회복이 된 이후에 다시 원래의 패턴을 가져가는 이런 형태의 위기를 의미합니다. 이 두 가지 V-shape과 U-shape의 특징은 말씀드린 것처럼 위기의 기간이 얼마나 길건 짧건 위기가 회복되고 난 이후에는 이전에 가던 패턴이 유지가 된다라는 데 있습니다. 맨 마지막에 있는 L-shape의 특징은 한번 떨어지고 그 다음에 완만한 속도로 회복이 되지만 보시는 것처럼 원래의 기울기와 회복 이후의 기울기가 서로 달라지는, 즉 그 이전과 이후가 근본적으로 어떤 트렌드의 변화를 가져오는 형태의 위기를 의미합니다. COVID-19은 여러 가지 징후로 볼 때 L-shape에 가까운 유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먼저 정체의 깊이와 기간입니다. 이미 선진국들의 경제 성장률, 실질 GDP 성장률을 예측해보면 2차 대전 이후 가장 많은 폭의 하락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시나리오에 따라서 다르긴 합니다만 약 8에서 13% 정도의 부정적인 네거티브 임팩트가 있다라고 예상을 합니다. 이 수준은 미국을 기준으로 보면 2차 대전 무렵에 경험했던 약 25% 정도, 직전 피크 대비 25% 정도의 하락에 거의 맞먹는 수준이고요. 그 이후에 우리가 경험했던 그 많은 위기들은 사실 지금 우리가 코로나로 겪고 있는 이 수준보다 훨씬 미미한 수준의 영향이었습니다. 두 번째 특징은 산업별, 지역별, 그리고 상황별로 국가마다 거의 비슷한 영향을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최근에 겪었던 90년대 말에 IMF 위기라고 하면 한국이나 동남아 지역은 영향을 받았지만 사실 선진국, 유럽이나 미국은 전혀 영향을 받지 않았던 위기입니다. 반면에 글로벌 금융위기라고 하는 위기는 2008년을 중심으로 벌어졌었던 금융위기는 주로 유럽, 특히 남유럽 국가들이 영향을 많이 받았고 사실 아시아 지역의 국가들은 큰 영향을 받지 않고 지나간 위기였습니다. 하지만 코로나 사태는 미국, 유럽 같은 선진국뿐만 아니라 개발도상국, 아시아, 아프리카, 남미 어느 지역 할 거 없이 영향을 받고 있고요. 받는 영향의 차이, 정도 차이가 있다 하더라도 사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거의 인류가 지난 50년 동안 겪었던 모든 위기 중에 가장 큰 영향을 받는 위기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소비자 행동, 비즈니스 모델, 그리고 업무 방식에 있어서 근본적인 변화를 가져올 만한 위기입니다. 즉 수요 측면의 위기 또는 공급 측면의 위기뿐만이 아니라 이 두 가지가 합쳐서 벌어지는 위기이다 보니 많은 사람들의 실제 라이프 스타일, 그리고 많은 회사들의 비즈니스 모델, 그리고 operation의 방법을 바꾸는 그런 영향을 가지고 올 것입니다. 또 재발 가능성에 대해서도 많은 분들이 언급을 하시고 있습니다. 즉 올해 또는 내년 초면 극복이 되고 다시는 겪지 않을 위기가 아니라 짧게는 1, 2년 사이에 또는 3에서 5년 사이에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것과 유사한 또 다른 바이러스에 의해서 촉발되었지만 결국은 비슷한 본질의 위기를 다시 겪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런 여러 가지 요소를 종합해 볼 때 이번에 우리가 겪는 위기는 기존에 우리가 지난 20, 30년 동안 무수히 겪고 극복했던 위기와는 다른 모습을 보일 것이라는 예상이 지배적입니다. 산업별 쇼크와 영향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코로나19가 거의 모든 산업, 모든 국가에 영향을 미치고 있긴 합니다만 어떤 산업은 특별히 더 영향을 많이 받고 또 어떤 산업은 오히려 긍정적인 기회 요인을 가져가는 산업도 있습니다. 산업별 그 영향도를 쭉 분석을 해보면 물론 영향을 가장 많이 받고 있는 항공이나 여행, 호텔 이런 산업이 있겠습니다만 그 산업들은 사실 전체 산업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작은 산업입니다. 따라서 영향도와 산업의 전체 크기를 같이 곱해서 계산을 해보면 실제 그래프는 밑으로 많이 내려가지만 그래프가 굉장히 좁은 막대 그래프 형태이기 때문에 전 세계 경제에 미치는 영향은 상대적으로 작겠죠. 그렇다면 가장 큰 영향을 받는 규모도 크지만 깊이도 많이 영향을 받는 산업들은 어떤 산업이 있을까? 또 상대적으로 긍정적인 영향을 받는 산업은 어떤 산업이 있을까들을 생각해 보는 것이 매우 의미 있는 일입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예측하기에는 금융, 그리고 일반 소비재, 패션 이런 산업들은 산업의 규모도 크지만 굉장히 영향을 많이 받는 산업으로 예측하고 있고요. 특히 에너지, 즉 원유, 가스 이런 산업도 영향으로부터 자유롭지 못한 산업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그런 반면에 하이테크, 그 다음에 유통 중에서도 온라인 유통, 헬스케어 이런 산업은 상대적으로 긍정적인 영향을 예측하는 산업들이 되겠습니다. 이 장표에는 몇 가지 대표적인 산업의 그 영향을 좀 정리해서 말씀드리는데요. 일단 리테일 같은 경우는 온오프라인이 극명하게 갈리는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수요 측면에서 식료품 판매 같은 경우는 급증하는 반면에 의류 판매 같은 것들은 굉장히 급하게 하락한 것을 볼 수 있고요. 또 온라인 같은 경우는 작게는 20%, 30%지만 어떤 온라인 기업 같은 경우는 3배, 4배의 매출 증가를 경험하는 반면에 오프라인, 기존의 전통 강자라고 하는 할인점이라든지 슈퍼마켓 같은 업종은 당연히 굉장히 큰 부정적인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수요 측면의 쇼크뿐만 아니라 공급 측면의 쇼크도 있습니다. 생산 지연 같은 경우 전 세계의 모든 이 생산 제조기업 중에 약 40% 이상이 제조 측면에서의 생산 지연을 경험하고 있다. 그 지연이 공장에서 일하는 근로자가 출근을 못해서 벌어지는 경우도 있겠고요. 서플라이 체인의 어떤 중단이나 disruption이 발생하면서 생산이 영향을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공급 측면의 쇼크도 있고요. 그래서 향후 영향은 결국은 유통업에서는 디지털화의 가속화, 그리고 유통 전체의 구조가 변하는 경험을 갖게 될 겁니다. 우리가 뒤에서 이야기할 많은 디지털 transformation의 이니셔티브들이 사실 이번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코로나가 일종의 촉매로 작용하면서 이것을 앞당기는, 굉장히 앞당기는 그런 효과를 예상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공급망 측면에서도 코로나 직전까지는 공급망의 최저의 비용을 달성하는 것이 목표였다면 이제는 최저의 비용보다 공급망의 안정성과 지속성 또는 회복성을 고민해야 되는 시점입니다. 헬스케어 인더스트리 같은 경우도 많은 부분 긍정적인 효과를 예상하지만 단기적으로 보면 굉장히 큰 수요나 공급 측면의 쇼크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일단 수요 측면에서는 중환자의 4% 정도가 증가했다라, 4배 정도 증가를 했다라고 나타나고 있고요. 또 반면에 이 사람들의 위생이나 이런 개념이 굉장히 고조되면서 손 씻기라든지 마스크 착용 일반화 등으로 인해서 오히려 기존의 기타 질병들은 발병률이 낮아지는 이런 효과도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굉장히 큰 화두죠. 원격 진료. 과연 이걸 허용해야 되느냐 마느냐에 대한 이론들이 있었는데 이번 사태를 겪으면서 결국은 모든 사람이 병 걸리면 병원에 오는 것보다 오히려 집에서 원격 진료 같은 것들을 받는 것이 더 안전한 방법이다라는 인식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공급 측면의 쇼크는 개인 보호 장비의 부족 이런 것들 때문에 사실 이 병원에 종사하는 인력들의 발병률이 무려 19%가 됩니다. 즉 의료에 종사하는 분들이 5명 중에 1명은 코로나의 발병을 경험했다는 얘기죠. 이는 일반 대중, 일반 사회의 감염률보다 현저하게 높은 수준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런 현상이 계속 일어나면 의료진이 감염이 되고 그로 인해서 의료 서비스를 공급할 수 없게 되는 상황을 염두에 두어야 되겠죠. 그래서 향후의 영향을 생각해 보면 원격 진료가 아마 필수적으로 도입이 될 거고요. 규제 같은 것들이 어떻게든 해결이 돼서 이런 부분이 가능해질 거라고 봅니다. 그 다음에 사전에 대비를 어떻게 강화할 것이냐. 즉 이번에 우리가 마스크 대란을 겪으면서도 봤지만 사전에 어떤 준비들이 얼만큼 돼 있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국가별로 굉장히 이 대응의 속도라든지 효율성, 효과성이 달라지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따라서 이런 부분, 사전에 이런 종류의 팬데믹 위기가 왔을 때 얼마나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느냐, 그런 매뉴얼들이 갖춰져 있느냐, 그런 물적, 인적 준비가 되어 있느냐라는 것들이 결국 헬스케어 산업에 있어서 미래를 좌우할 굉장히 중요한 화두가 될 것입니다. 다음 텔레콤 같은 경우에는 전반적으로는 부정적인 영향이 크게 영향을 미치는 산업이라고 분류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뭐 재택근무의 증가로 인해서 줌 또는 웹엑스 같은 사용자가 뭐 폭증한 사례라든지 그 다음에 이 보안 접속의 증가 뭐 같은 것들, 결국은 보안성이 유지된 상태에서 뭐 중요한 회의 또는 중요한 자료를 서로 주고받을 수 있는 인프라, 이런 부분에 대한 수요는 증가를 하고 있고요. 따라서 향후는 기술에 대한 의존도, 기술에 대한 또 첨단 기술의 도입 같은 것들이 빨라질 것이라고 보고요. 5G 컴퓨팅도 본격적으로 도입이 되는 계기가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뉴 노멀 시대에는 어떤 기업들이 경쟁력을 갖추고 더 탄탄하게 성장을 가져갈 것이냐. 저희 IBM은 7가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원격 근무와 remote workforce의 생산성 유지. 즉, 앞으로는 모든 사람이 한 장소에 모여서 일을 하는 모습이 일반적인 모습이 아니라 일부 사람들은 오프라인으로 또 많은 사람들은 온라인으로 서로 동시에 접속하고 일을 하는 형태의 모습이 일반적인 근무 형태가 될 것입니다. 이런 형태에서 얼마나 기존보다 생산성을 더 낼 수 있느냐, 그런 기업들은 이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성공할 것이고, 그런 대비가 잘 되어 있지 않아서 생산성의 저하를 경험하는 기업은 굉장히 빠른 속도로 경쟁력을 상실해 갈 것입니다. 두 번째로 고객 접점과 고객 관리의 사이버화입니다. 이미 비대면을 통한 여러 가지 매출 방식 같은 것들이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내구성 소비재의 가장 대표적인 제품인 자동차조차도 예전 같으면 딜러샵에 가서 자동차를 만져보고 경험해보고 시승해보고 이러고 자동차를 사던 패턴에서 이제는 그냥 온라인으로 자기가 실제 자동차 안에 있는 것과 유사한 경험을 VR 같은 가상 증강현실을 이용해서 경험하고, 계약서 작성부터 실제 차를 구매하고 인도받는 과정까지를 사람과의 접촉이 하나도 없이 구매할 수 있는 이런 방식들도 도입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극단적인 산업에서조차도 이런 현상이 벌어지고, 그렇지 않은 산업에서는 당연히 비대면으로 판매하거나 또는 AS까지 제공하는 형태의 모습이 일반화될 것이고요. 이런 일련의 프로세스 개선을 누가 먼저 만들어내느냐가 산업 내에서의 순위를 바꾸는 결정적인 요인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는 모든 것에 대한 원격 접속입니다. 이 원격 접속과 관련해서 가장 중요한 문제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원격으로 접속했을 때 그것을 유지해 줄 수 있는 통신망도 중요하겠지만, 사실은 여기에 원격 접속과 함께 어떤 접속에 대한 권한을 어떻게 주고 관리할 것이냐, 즉 보안의 문제, 그 다음에 결국 어떤 정보들은 이 단말에 남아 있을 수 있지만 어떤 정보는 단말에 남아 있지 않아야 되는, 그 단말이 뭐 핸드폰 모바일이 됐든 뭐 집에서 쓰는 컴퓨터가 됐든 이런 것들을 관리하는 일련의 그 정책 같은 것들이 명확하게 수립이 되어야 합니다. 네 번째는 agile과 효율성의 추구 가속화입니다. agile이라고 하는 것은 큰 스케일로 변화를 만들기 위해서 오랜 기간 동안 준비했다가 큰 변화를 계단식으로 툭툭 만들어가는 혁신이 아니라 거의 매일매일의 operation에서 작은 혁신들을 만들고 그 작은 혁신이 모여서 빠르게 시도되고 또 확산되는 형태를 우리가 agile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런 방식이 더 필요한 이유는 많은 사람들이 한꺼번에 모여서 일하고 또 그를 통해서 큰 혁신들을 한꺼번에 만들어내는 방식이 이제는 더 이상 효율적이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고요. 또한 굉장히 중요한 다른 하나는 기술이라는 것이 워낙 빠르게 바뀌고 있기 때문에 이 빠르게 바뀌는 기술을 2년, 3년 걸려서 큰 변화를 만들어내려고 하다 보면 실제 기획을 하고 시작했던 단계와 이 기술이 실제 출시되는 단계 간에 시간 갭이 길면 길수록 이미 출시 시점에는 낡은 기술이 돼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agile이란 방식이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이 변화는 단순히 코로나에 의해서 촉발됐다라기보다는 오히려 기존 디지털 transformation에서 가장 중요한 화두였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이것이 가속화되는 현상을 우리가 보게 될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사이버 위험에 대한 대비. 이 대비를 얼마나 철저하게 잘 하느냐, 그렇지 못하느냐에 따라서 기업의 성패가 달라질 것입니다. 올해 초 World Economic Forum에서 이미 경고를 한 바 있습니다. 이런 코로나 같은 팬데믹 상황에서 이 사이버 어택, 사이버 공격이 증가할 것이고, 그리고 이로 인해서 가정이나 기업의 컴퓨터가 또는 데이터가 파괴되거나 영향을 받고 사회의 인프라 자체가 영향을 받는 일이 증가할 수 있다라고 3월에 경고한 바 있습니다. 실제 우리나라의 과기정통부의 조사에 의하면 4월달 조사에 의하면 전년 동기 대비 사이버 어택의 숫자가 20% 이상 증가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사회가 이렇게 어지럽고 어려워지면 그런 틈을 타서 개인적인 이익을 편취하고자 하는 사람들 또는 세력이 등장하기 때문에 그렇죠. 예를 들어서 확진자에 대한 관심들이 올라가면서 스미싱 문자를 보내서 고객을 유인한다라든지, 아니면 대규모 해킹 시도를 통해서 어떤 큰 이런 원격 근무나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상황에서 훨씬 더 해킹 공격 같은 것들이 쉽게 들어올 수도 있고 방어하기는 어려워집니다. 따라서 이런 사이버 위협에 대한 보안, 그리고 특히 이 데이터에 대한 관리나 보안을 얼마나 철저히 하느냐에 따라서 기업의 성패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운영비용 절감과 공급망의 지속성 유지입니다. 앞에서도 언급드린 것처럼 공급망이라는 것이 코로나 이전에는 가장 낮은 비용으로 전 세계 생산기지와 전 세계 시장을 어떻게 엮을 것인가 하는 것이 대부분 글로벌 제조기업들의 고민이었다면, 이제는 단순히 낮은 비용을 달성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런 큰 변화의 상황들이 벌어졌을 때 공급망을 얼마나 안정적으로 유지하느냐 또는 공급망의 회복성, resilience를 확보하느냐가 중요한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CSR 측면에서 결국 기업의 사회적 책임 측면에서도 앞으로는 기업의 이 CSR 활동의 초점이 의료진이나 이런 공공 서비스에 대한 것으로 많이 옮겨갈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이런 면에서 주도적으로 앞에서 그런 모습을 보이는 기업에 또 많은 긍정적인 기대 효과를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이러한 7가지 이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런 대응에 사실 굉장히 기본적인 인프라가 바로 디지털 transformation이고, 디지털 transformation을 기술적으로 support하는 IT 인프라가 클라우드입니다. 그래서 잠시 이런 클라우드를 통해서 어떻게 이런 코로나 같은 상황에서 각 산업의 기업들이 디지털 전환, digital transformation을 가속화할지에 대해서 잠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왼쪽에 보시는 그림이 우리가 일상적으로 익숙하게 활용하고 있는 현재의 IT 인프라입니다. 즉 서버가 있고 서버 위에 메인 운영체계가 있고요. 메인 운영체계 위에 가상화라는 것들을 통해서 서버를 여러 개의 잘게 쪼개서 가상의 서버처럼 운영하는 방식이었는데요. 문제는 이 가상화 프로그램들이 기본적으로 잡아먹는 IT 소요가 굉장히 크다라는 것입니다. 가상 머신, 그리고 가상 머신 위에 또 각각 운영체계가 올라가다 보니까 실제 기능을 하는 이 부분은 전체 이 서버의 용량 중에 상당히 많은 용량이 이미 이런 기본적인 밑에 깔리는 프로그램들에 먹힌다는 거죠. 또한 이렇게 구축을 해놓고 나면 사용을 하든 안 하든 이 서버의 그 가상화된 그 머신은 항상 가동 상태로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오른쪽에 이 컨테이너화라는 기술, 새로운 기술에 의해서 서버 위에 주 운영 체계가 올라가는 것까지는 똑같지만 실제 컨테이너 운영 체계가 굉장히 thin하게 얇게 깔리는 레이어가 있고 그 위에 바로 이 여러 가지 기업의 실제 효용을 주는 이 앱들이 올라가게 되는 구조가 되면서 이 가운데 화살표 부분이 보여주는 것처럼 전체적인 기업의 IT 이 서버의 용량들을 줄여줄 수 있습니다. 서버의 용량이 줄어든다라는 것은 그만큼 비용이 준다라는 의미고요. 또 훨씬 민첩하게 새로운 것들을 개발해서 바로바로 시장에 출시하고 활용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IT 관점에서는 비용을 줄이고 lead time을 감소하고 scale out 하는 데 있어서 훨씬 즉시 즉시 비즈니스 필요에 따라서 작게 작게 여러 프로그램들을 바로바로 출시하고 지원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또 비즈니스 관점에서는 실제 이렇게 줄어든 비용을 가지고 필요한 여러 가지 디지털 transformation의 동력으로 활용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가까운 일본의 사례를 보더라도 많은 기업들이 실제 IT에 사용하는 예산의 약 80% 정도는 그냥 day to day 기본 운영에 돈이 투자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별반 상황이 다르지 않습니다. 자, 이것을 실제 앞에서 말씀드린 클라우드 인프라를 가정한 컨테이너화를 한다라면 이 비용의 20% 또는 30%를 절감할 수 있고요. 그렇게 줄어든 돈을 실제 새로운 디지털 transformation의 여러 가지 이니셔티브에 활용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런 것들을 통해서 고객과 시장에 대한 대응력을 올릴 수 있다는 겁니다. 대응 속도가 빨라지고 고객의 니즈가 변하는 거에 따라서 우리가 어떤 새로운 프로모션을 한다든지 아니면 새로운 신상품을 launch한다라든지 하는 프로세스들을 훨씬 더 짧게 줄여서 즉시 즉시 대응할 수 있게 됩니다.